안녕하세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오늘은 정다혜 에고박스 124번째 시간입니다. 에고박스는요, 제가 시를 읽어드리고 시를 보고 제가 그렸던 그림을 이야기해드리고요. 이 에고박스 안에 준비된 미술 도구와 재료들을 가지고 창작 활동을 하는 미술 창작 퍼포먼스입니다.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깜짝 놀라다입니다. 하늘이 화가 났는지 우르르 쾅쾅 고함을 지르다. 인터넷을 하던 나는 갑자기 그 소리 때문에 깜짝 놀라다. 날은 흐리고 비는 오지 않는데 바람은 불고 나뭇잎은 몹시 흔들리다. 깡통은 신이 났는지 요란스럽게 이리저리 굴러다니다. 새들은 제 몸을 낮추면서 푸드득 푸드득 저마다 어디론가 날아가다입니다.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에고가 이렇게 깜짝 놀랐죠? 에고가 그리고 깜짝 놀라는 에고가 또 다른 에고가 있어요. 그래서 노란색을 이렇게 깜짝 놀라는 표현을 하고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에고 친구가 많이 놀랐습니다. 오늘은 에고 편지가 어떻게 왔을까요? 예, 용수철 아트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용수철을 꾸미라는 이야기인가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스티커 색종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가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나무 판 들어있습니다. 나무 판이네요. 그릇이에요. 서랍에서 <laughs> 뜯었나? 재활용품인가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거 들어있는데요. 이 용수철인가? 이게 용수철인가봐요. 용수철이네. 이 소리가 <laughs> 일단 이거를 꾸며야겠어요. 이 친구를 꺼내서 꾸며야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약간, 이게 깜짝 놀라기는 약간 부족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되니까 <laughs> 더 깜짝 놀라게 붙여보겠습니다. 이거를 근데 폭풍이 불었나봐요. 시에서는 막 바람이 엄청 불었나봐요. 막 깡통이 막 이리저리 굴러다니고 컴퓨터 하다가 깜짝 놀라고. 이거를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예쁘게 꾸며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더 깜짝 놀라게 이렇게 꾸며보겠습니다. 근데 깜짝 놀라는 게 그렇게 쉽게 막 일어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깜짝 놀란 지가 거의 한 생각도 안 나는데 <laughs> 누가 작정하고 딱 놀래지 않은 이상 근데 그 자연 막 폭풍 치고 막 번개 치고 그거는 정말 <laughs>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번개나 막 자연재해나 바람 이런 거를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근데 깜짝 놀라는 그 감정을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얘가 얼굴이거든요. <laughs> 되게 불쌍해 보여요. 그죠? 아닌데? 이건가? <laughs> 아, 이렇게 돼 있나 봅니다. 점점 이게 물고기처럼 돼가네요. 이게 지느러미 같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깜짝 놀라는 그거 같죠? 이렇게 딱 번뜩 정신이 드는 그런 모양 같죠? 한번 얘를 감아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미리 봐가지고 깜짝 놀라진 않을 텐데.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요. 일단 이렇게 억지로 넣어야 돼요. 넣고 이렇게 딱 감으면 이게 완성이 됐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 판때기를 이 나머지 색종이로 약간 붙여봐야겠어요. 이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깜짝 놀란 게 여기 다 망가졌어요. 오, 어떡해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겨 넣으니까 다 이렇게 망가졌습니다. 정말 얘가 더 슬퍼 보이네요. 얘는 그냥 얘에서 끝났어요. <laughs> 아니, 이걸 만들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얘가 그냥 창작을 했는데 얘는 그냥 얘에서 끝났네요. <laughs> 네, 끝났네요. 얘는 그럼 얘대로 있어야 되는 건가 봅니다. 얘가 약간 꾸밈이 필요한 것 같아서 꾸며줬는데 이게 이렇게 그냥 자기 본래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놀란다는 게 거의 누가 이렇게 작정해서 이 사람 놀래야지, 놀래야지 이것도 있지만 자연재해나 막 이렇게 번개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얘는 작정해서 놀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작정해서 놀리면 저도 이렇게 놀려줘야 됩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자연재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깜짝 놀라는 그 번개와 바람에 대해서 <laughs> 잠깐이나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뿅.